안녕하세요. 신비의 다육정원입니다. 팔월 한가위 오늘이 <laughs> 그죠? 어, 아침에 식구들과 함께 맛있는 식사하시고 또 송편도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저녁도 시, 시댁에 가서 고생하고 온 딸내미 그리고 백년손님 사이를 위해서 저녁 준비를 하실 텐데요. 반가운 자녀들과 행복한 시간 즐기시면서 또 저의, 저의 신비 다육정원의 아름답고 화려한 화분과 함께 구경하시면서 어, <laughs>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화려한 아이들 좀 많이 준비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준비한 아이는 어, 수선화 공방에서 나온 아이들이에요. 수선화 공방 이 화분은 어, 저의 신비의 다육정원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아이죠. 아주 화려하고 이쁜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좀 큽니다. 입구가 십오 센티미터, 키가 십삼 센티미터 되는 큰 아이예요. 수선화 공방 작가님이 만드신 아이 중에서 제일 큰 아이죠. 쑥색의 고급진, 어, 그 마치 유럽의 오래된 같은, 어, 고급진 그런 칼라 바탕에 화려한 꽃다발, 그리고 아주 다, 대담하고 과감한, 어, 리본이 있는데요. 이 수선화 공방 사장님은 약간 빈티지한, 그러니까 오래된 듯한 그런 분위기가 나는 색채를 사용하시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도-, 조각을 해서 색채를 입히시는데요. 이 조각한 부분이 꽃들이 이렇게 볼록볼록 나와 있어서 입체감을 주고 있어요. 지금 화면에도 느껴지나요? 볼록볼록 나와 있는 모습이, 공법이 약간 오목 부조라고 하죠. 그 한쪽 면이 어, 조각이 되었는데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 그런 오목하게 나와 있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리본의 색감과 흐름이, 선의 흐름이 굉장히 예술적이에요. 그리고 그 화려한 꽃의 그 그림자처럼 분위기를 다운시켜주는 그 잎새들도 정교하게 잘 그려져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수선화, 어, 공방에서 나온 가장 큰 대품이고요. 가격이 팔만 구천 원입니다. 근데 추석이잖아요. 그래서 꼬리 자르기 해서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공구일공, 어, 구월 십일 일 번입니다.
이 번은 사각입니다. 사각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이 아이도 사이즈가 커서 일 번과 이 번은 창을 심어줘도 좋아요. 일 번이 십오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중품창, 이 아이도 십삼 점 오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중품 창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자, 이 아이도 이렇게 그 빈티지한, 그래서 오랫동안 묵혀진 도자기 같은 느낌이라면 이 아이도 역시 아주 고급진 그런 빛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양은 이런 사각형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전전 그 매력적인 보라색 꽃과 여기 붉은색 꽃이, 커다란 붉은색 꽃이 이렇게 화면을 채우고 있고요. 어, 이 바탕 색깔이 너무 <laughs> 아름다워요. 노란색인데 약간 그 겨자색도 들어가 있는 묘한 빛깔을 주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음, 그 아치형 하리, 하, 아치형 다리여서 화면을 전체적으로 사용하고 있잖아요. 이 아이도 이렇게 이쪽에 포인트를 해서 전체적으로 사용하는 아치형 다리를 가지고 있어요. 자, 이 아이는 어, 원래 사각형이 원형보다 좀 비싸요. 팔만 원인데 여기 보면은 아무 이상이 없어요. 완벽합니다. 네, 여기 보면은 이 트임이라는 느낌의 약간의 실금이 있어요. 이거는 깨진 게 아니라 이렇게 그 갈라진 부분 자체로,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만들어진 부분으로 이대로 구, 구워진 것처럼 금이 있는 자로 구워진 거를 트임이라고 하죠. 일부러 트임 기법을 넣어서 만들어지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작가님께서 양심적으로 그래도 고급 화분인데 그런 트임이 있으면은 약간 미안하니까 가격을 조금 다운해 주신다고 했어요. 팔만 원인데 트임 때문에 빼서 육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금 하나 그었을 뿐인데, 점 하나 <laughs> 찍었을 뿐인데. 구월 십일 이 번입니다.
삼 번은 원형의, 원형의 아이고요. 노란 겨자빛에 화려한 꽃이 그려져 있어요. 요런 아이입니다. 아까 이 번과 사이즈 비교해보면 이렇게 좀 작죠? 작은 사이즈인데요. 어, 빛깔도 둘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렇게 세트로 판매를 할까 어, 살짝 고민도 하긴 했는데 가격대가 있으니까 낮게 판매를 하겠습니다. 십일 삼 번 아이는 오만 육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음, 십이 센티미터, 키가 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예요. 어, 작지 않습니다. 다른 화분에 비해서 어, 넉넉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구월 십일 삼 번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 이 아이는 짙은, 짙은 색을 가지고 있어요. 요런 빈티지한 요런 색깔을 정말, 어, 그 유럽의 명화에서 바탕색으로 많이 봤던 그런 아이죠. 자, 이 아이도 꽃이 이렇게 활짝 피어 있습니다. 요런 모습이고요. 이 아이도 원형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입구는 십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 됩니다. 이 아이도 오만 육천 원입니다. 사 번입니다. 삼 번과 사 번 똑같은 가격 오만 육천 원이에요. 이렇게 세트로 가져가셔도 좋을 듯 하고요. 이렇게 세트로 가져가도 좋을 듯 하고, 이렇게 세트를 가져가도 좋을 듯 하죠. 한 작가님의 작품이어서 어떻게 하든지 다 잘 어울리네요.
수선화 공방의 마지막 아이는 롱분입니다. 롱분을 딱 하나만 만들어 주셔서 짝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 번하고 세트로 가져가도 좋을 듯 합니다. <laughs> 이 바탕 색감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거는 어, 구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사각형은 여기 양쪽에 양쪽에 그 꽃이 커다란 꽃 한 송이가 있고요. 가운데 이렇게 꽃이 집중적으로 그려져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키가 좀 큰 편이죠. 이 아이는 육만 천 원인데요. 어, 꼬리 자르고 육만 원에 드릴게요. 오 번입니다. 육 번과 칠 번입니다. 노란색과 붉은색 꽃바구니이고요. 부케 모양으로 잎들이 동그랗게 가고요. 꽃도 동그랗게 모아져 있습니다. 자, 이 아이도 역시 빈티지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벽면이 빈티지한 빛깔인데 그곳에도 이렇게 보석이 빼곡히 박혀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이 빈티지한 이 짙은 색이어서 화려함이 더 돋보이는 그런 아이고요. 일직선으로 올라간 듯 하지만 입구가 살짝 벌어져 있어서 유럽에서 무심하게 꽂아 놓은 듯한 화병, 유리 화병 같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서 아이들을 여기다가 심어 놓으면 굉장히 이쁠 거라는 상상을 합니다. 영화 속에서 본 것 같아요. <laughs> 자, 입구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입구 넓죠. 키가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 아이들은 오만 원씩이어서 육 번은 노란색, 칠 번은 빨간색 이렇게 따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가져가셔도 좋고 낱개로 가져가셔도 좋습니다.
요즘 인기리에 판매되고 있는 원화분입니다. 자, 팔 번은 꽃바구니고요. 구 번은 흘러내리는 꽃입니다. 꽃이 굉장히 많아 있어요. 자, 이런 모습의 아이들이죠. 입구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이 아이는 십이 센티미터, 이 아이도 십이 센티미터가 되는데 이 아이가 왜 더 커 보이죠? 키는 십칠 센티미터, 이 아이는 약간 영 점 오 밀리미터 작죠. 자, 팔 번 꽃다발이 있는 아이는 팔 번 오만 원이고요. 구 번 꽃폭포가 있는 아이도 오만 원입니다. 자, 마-, 낱개로 판매를 하니까요. 마음에 드는 아이, 어, 찜해 가시면 됩니다. 요즘 가장 샤방샤방한 아이죠. 이 아이도 인기가 참 많은 아이였는데 가마가 새로 열려서 제가 백자로 준비해 왔습니다. 십 번은 요렇게 두 아이고요. 십일 번은 요렇게 두 아이입니다. 붉은 계통의 꽃들 그리고 푸른 계통의 꽃들 이렇게 세트로 묶어봤습니다. 입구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이 아이도 십 점 오 센티미터, 이 아이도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키는 구 센티미터, 이쪽은 구 점 오 센티미터가 되네요. 아, 이 아이는 삼만 원씩 해서 십 번 이렇게 두 아이 육만 원, 십일 번 이렇게 두 아이 육만 원 되겠습니다. 이제 산도방 아이 삼총사 소개해드립니다. 민트색이 있고요. 하얀색 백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주마마 분홍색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 종 세트로 준비를 했어요. 입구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이고요. 키는 십 센티미터가 되는 아이입니다. 자, 산도방 이 아이들은 이만 이천 원씩이죠. 이렇게 세 아이 하면 육만 육천 원인데요. 어, 네 아이 하고 싶으면 뭐 팔만 팔천 원, 이렇게 두 아이 하고 싶으면 사만 사천 원 <laughs> 그렇게 되겠습니다. 구월 십일, 십이 번 이 아이들은 마음에 드는 아이로 골라가시면 됩니다. 자, 오랜만에 수목공방 소개해드립니다. 이 아이들은 나올 때마다 참 좋아하시는 아이인데요. 어, 이 아이는 사각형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입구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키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런 아이들은 어, 군생 이렇게 오목하게 빠글빠글한 군생을 심어주면 좋고 또 창을 심어주면 좋죠. 자, 여기 비둘기새 오렌지색, 그리고 어, 녹색 세 가지로 준비되어 있어요. 이 아이들이 이만 원씩이어서 삼 종 세트 육만 원입니다. 구월 십일 십삼 번입니다. 이 아이들 여기 아바타 생명나무, 보석나무가 있어서 어, 점잖은 듯 하면서 은은하게 화려한 아이들입니다. 파란 나라, 빨간 나라, 보석나라 아이들이죠. 자, 입구가 십이 센티미터, 키가 십일 센티미터예요. 이 아이는 다리도 이쁘고 볼 모양도 굉장히 이뻐요. 거기에다가 이렇게 보석이 주렁주렁 달려있는, 어, 천국 같은 곳인 것 같아요. 자, 화려한 꽃나무 밑에 마을이 있는, 그리고 꽃도 있는 아이죠. 이, 이, 그 청록색 그리고 붉은 톤, 붉은 톤의 아이, 이렇게 화려한 아이 두 아이를 세트로 묶었어요. 이 아이들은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 해서 두 아이 하면 사만 팔천 원인데요. 추석이어서, 어, 택배비를 서비스로 드리려고, 어, 택배비 무료까지, 택배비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십사 번입니다. 십오 번은 가을 꽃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저 흰색 바탕에 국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잔잔한 들꽃들이, 어, 바람에 <laughs> 날리고 있는 가을입니다. 어, 그리고 흰색 하나, 그리고 노란색. 이 아이는 도라지꽃 같죠? 도라지꽃이, 예, 그 피어 있는 듯한 그런, 어, 노란 바탕에 아름다운 꽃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예요. 이 아이들도 역시 이렇게 이쁜 다리와 볼의 모양을 갖추고 있죠. 볼의 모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파란 나라, 빨간 나라와 코사지 모양이 좀 달라요. 이 꽃을 그 거품으로 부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는 입체감이 있는 화분입니다. 십오 번 역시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에서 사만 팔천 원이고 역시 택배비는 무료 되겠습니다. 십오 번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아이들은 농분입니다. 목련꽃 시리즈예요. 저기 민트, 아니, 청록색에는 어, 가, 갖가지 빛깔의 목련꽃이 피어있네요. 분홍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하얀 목련도 있고 피지 못한 꽃도 목련꽃도 있고 잔잔한 꽃도 있습니다. 흰색은 붉은색과 노란색, 파란 목련이 있고요. 여기 피지 못한 목련이 두 송이나 있고 꽃바람이 흩어, 흩날리고 있어요. 역시 봄이어서 꽃바람이 부는 것 같아요. 그 보라색에는 분홍색과 노란색 목련, 그리고 흩날리는 어, 꽃바람, 그리고 꽃 피지 못한 하얀 목련이 있습니다.
우아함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죠. 목련꽃 시리즈 새 아이입니다. 이거는 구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가 되는 롱분이고요. 이 아이들은 이만 원씩입니다. 그래서 구월 십일 십육 번은 삼 종 육만 원 되겠습니다. 어, 매화꽃이 가득 피어있는 창가입니다. 여, 그 남자와 그 여자의 <laughs> 집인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는 사각형이어서 어, 그 아이들 심어줬을 때, 진열해 놨을 때 굉장히 안정감이 있고, 아, 빈틈이 없어서 굉장히 보기 좋은, 어, 그 매화 터널을 만들어주고 있죠. 이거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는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두 개 다 해서 오만 육천 원인데요. 어, 이 아이를 오만 원에 드릴게요. 이 아이들이 바탕 색깔과 꽃 색깔이 다양해서 한꺼번에 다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방송할 때, 할 때마다 조금씩 세트를 만들어서 보여드리면 알아서 가져가시더라고요. 요, 요 아이 두 개에다가 뭐 이 아이 하나 주세요 <laughs> 이렇게 마음에 드는 아이 골라가시는데요. 제가 세트로 이렇게 묶었지만, 음, 마음에 드는 아이 골라가셔도 됩니다. 자, 십팔 번은 분홍색과 노란색 바-, 분홍색과 노란색 바짝에 분홍색으로 준비했고요. 십구 번은 분홍색과 하늘색의 보라색, 하얀 바탕, 하얀 꽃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십 번은 보라색과 하늘색의 분홍색 꽃으로 준비를 했어요. 네, 이렇게 보시고 나는 이 중에서 요 아이, 그리고 요 아이, 이 아이가 좋다 그러면 그렇게 골라주시면은, 어, 수량이 좀 넉넉하게 있으니까 그렇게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팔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예요. 베란다에서 기르시는 분한테 너무 좋고요. 목대가 있는 아이를 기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 베이비 핑거, 아메치스, 그리고 자그마한 목대로 크는, 어, 그 홍옥, 오로라 그런 아이들 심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여기 오로라를 심으면 오로라가, 어, 분홍빛으로 물들잖아요. 아니면은 블루헤프 <laughs> 그런 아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아무튼 목대가 좀 가늘고 이렇게 자라나는 아이들 베란다에서 기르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딱 안성맞춤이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가격도 저렴하죠. 이만 천 원입니다. 이렇게 두 아이 사만 이천 원, 이렇게 두 아이 사만 이천 원, 이렇게 두 아이 사만 이천 원입니다. 어, 저렴하고 이쁜 도형분이죠. 자, 이 아이는 입구가 구 센티미터, 그리고 이렇게 길다란 모양이기 때문에 이 좁은 면적도 있어요. 좁은 면적은 팔 센티미터, 그리고 키는 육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 아이도 아까 말씀드린 그런 아이들 심어주면 좋죠. 홍옥이라던가, 어, 베라하긴스 <laughs> 그런 아이들 심어주면 너무 예뻐요. 베라하긴스를 여기다 심었다고 생각을 하면 이 안에 분홍색 꽃이 이렇게 바글바글 끄잖아요. 얼마나 예쁠까요? 이 아이는 가격도 저렴합니다. 만 천 원이에요. 네.
자, 어, 제가 색깔별로 보여드리는데요. 어, 마음에 드는 아이만 골라가시면 됩니다. 자, 분홍색 이 아이는 이십일 번 만 천 원, 노란색 이십이 번 만 천 원, 빨간색 이십삼 번 만 천 원, 주황색 이, 에, 주황색, 음, 이십사 번 만 천 원입니다. 하나가 필요하시면 하나를, 두 개가 필요하시면 두 개를 색깔별로 골라가시면 되는데요. 여기 파란색까지 있어요. 근데 파란색은 제가 번호를 안 매겼습니다. 세트 구성을 하려고요. 근데 파란색이 필요하시면 파란색 달라고 하시면 이십오 번은 이렇게 세트를 묶어봤어요. 이 아이들은 좀 여유가 있어요. 근데 이 아이가 딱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세트로 묶어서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만 삼천 원짜리 두 아이, 만 원짜리 세 개, 만 천 원짜리 하나, 이렇게 육 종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 아이는 파란색이 아니어도 돼요. 요 중에서 골라가셔도 되고, 이 만약에 선택을 하시면 이 아이를 파란색으로 바꿔달라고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어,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육만 원에다가, 어, 육천 원, 칠천 원, 육만 칠천 원이죠. 이 화분은 할인하면 안 되는데 오늘 딱 요 한 점만 할인해서 드리겠습니다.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육 번은 아이들 만원짜리 오 종 세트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영상을 찍고 나면 시간이 지나면은 없는 줄 알고 주문을 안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아니면 또 그때 그날 영상을 못 보신 분도 계시고 해서 한 번 더 소개해드려요. 자, 빨간색, 아니, 주황색, 노란색, 빨간색, 분홍색, 파란색 이렇게 했습니다. 요 아이들은 조금 여유가 있으니까 어, 시켜주시는 대로 준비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 구월 이십일, 이십육 번 오 종 오만 원입니다. 언화분이 대세죠. <laughs> 대세 중에 대세 언화분을, 어, 빠뜨리고 갈 수가 없어서 하나 준비했어요. 입구가 십일 센티미터, 키는, 어, 팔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십일 센티미터니까 넉넉한 사이즈예요. 자, 이렇게 넉넉하고 아주 화려합니다. 꽃다발, 어, 그, 그 가을 국화 꽃다발을, 가을 국화 꽃다발을 리본으로 묶어놓은 아이와 풍성하게, 어, 단풍이 들고 있는 꽃이 피는 그런 아이가 있습니다. 누구의 소식을 기다리는지 여기 우체국도, 우체통도 있네요. 가을엔, 가을엔 편지를 쓰겠어요. <laughs> 그런 노래가 생각나는 아이입니다. 이 두 아이 삼만 원, 삼만 원에서 육만 원입니다. 구월 십일 이십칠 번입니다. 오랜만에 수목화분 커다란 농분입니다. 위로 크기가 큰, 위로 키가 큰 게 아니라 옆으로 키가 커요. 옆으로 커요. 이거는 이십일 센티미터, 요 좁은 면적은 십일 센티미터가 되는 넉넉한 아이죠. 처음 다육생활을 했을 때 요런 화분에 멀로 세 개, 여섯 개 이렇게 심어주는 게 소원이었어요. 어, 멀로라던가 뭐 그 도테랑 같은 아이들 이렇게 세 개씩 심어서 기르시는 분들이 너무 부러웠고요.
이렇게 커다란 화분에 어, 빼곡하게 심어서 꽃을 피우는 아이들 심어놓으면 너무 예쁘죠. 라디칸스 같은 아이들, 예, 꽃 심어주면 너무 예쁘고요. 요즘 화제가 꽃이 펴요. 화제를 심어도 좋습니다. 풍성하게 길러야 되는 아이들을 이렇게 필요한 화분이죠. 이 아이는 삼만 원, 삼만 원에서 두 아이 육만 원이고요. 하나만 가져가시면 삼만 원 되겠습니다. 구월 십일 이십팔 번입니다. 네, 마지막 아이 이십구 번도 소개해 드릴게요. 입구가 십사 센티미터, 아이도 십삼 점 오 센티미터, 거의 십사 센티미터가 됩니다. 키는 십 센티미터예요. 이 아이 이만 원씩 해서 두 아이 사만 원이죠. 오늘은 분홍색과 빨간색 세트로 준비했습니다. 이십구 번입니다. 구월 십일 오늘 준비한 아이들 모두 소개해드렸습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가 있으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